안녕하세요. 엑셀 왕초보 강의, 오늘은 홈탭 클립보드 그룹입니다. 홈탭 클립보드 리본 메뉴에 있는데요. 그 홈탭은 리본 메뉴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사용이 많이 되는 기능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이 홈탭에 있는 클립보드 무엇일까요? 복사랑 붙여넣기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복사나 붙여넣기 옵션 위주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서식 복사입니다. 서식 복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능인데요. 옆에 보시면 서식 복사할 대상을 설정하고 상단에 서식 복사 아이콘을 클릭하면 기존에 제가 복사했던 그 서식과 똑같이 복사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거는 같은 형태의 표가 아니어도 일부만 선택해도 그 일부와 똑같이 서식 복사가 됩니다. 복잡한 서식의 경우 똑같이 만들기, 서식을 하나씩 설정해서 만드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이 서식 복사 기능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붙여넣기 옵션 메뉴입니다. 보시면 붙여넣기 한 다음에 오른쪽에 옵션 메뉴가 있어요. 메뉴가 상당히 많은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은 붙여넣기 옵션 메뉴 수식입니다. 수식은 서식은 제외하고 수식만 붙는 함수예요. 보시면 일 플러스 이, 삼, 수식은 그대로 붙어 있죠. 두 번째는 수식 및 숫자 서식입니다. 수식과 함께 숫자 서식까지 붙여넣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퍼센트나 통합 표시 등이 같이 붙습니다. 다음은 테두리 없음. 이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있는 표에서 테두리가 없어진 거 보실 수 있으세요. 다음은 열 너비 유지하는 붙여넣기인데 아까 좁았던 표가 넓어지는, 똑같이 넓어지는 거 보실 수 있으세요. 다음은 행렬 바꿈. 이렇게 행렬이 바뀌어 붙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본 서식 유지. 똑같이 원본 셀의 모든 서식을 붙이는 메뉴입니다. 보시면 수식이나 서식 모두 다 붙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칠 번부터는 값이에요. 여기는 처음에는 수식이 있었지만 이 메뉴를 통해서는 그대로 계산된 값만 붙게 되는 형태입니다. 서식도 모두 사라지고요.
다음은 값 및 숫자 서식. 값과 함께 숫자 서식은 그대로 붙는 거예요. 여기 백분율이랑 통합 표시가 그대로 붙습니다. 대신 아까 계산식은 삼으로 값으로 붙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마지막은 값 및 원본 서식. 원래 대상 서식과 동일하게 붙여넣는 건데 이것도 계산식은 빠지고 값으로 붙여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은 클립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엑셀 왕초보 강의. 오늘은 홈탭.